레이지에서
와,
먼저 레이지에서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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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들어가고요.
잠깐만. 영, 식당 고고, 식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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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끼워줘봐! 끼워줘봐!
난 무릎이다.
그리고 제 옆에는 내일은 어디냐의 주인공 teken의 전설 무릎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아, 일단 제가 군대 전보다는 좀 못한 거는 사실이라서 좀 자신감은 없는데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레저렉스의 선방 역시나 무릎이군요.
아, 네, 무릎 선수는 선봉으로 나와서 물론 정말 좋은 승을 기록했지만 아직 팬들은 아직이라고 얘기하고 있을 정도로 더욱더 무릎 선수의 플레이를 보고 싶고 더 활약하는 모습을 보고 싶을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데요. 자, 거리 벌리고 자, 제터퍼.
네.
자, 이후에 콤보 들어올리.
하지만 예, 못 때릴 수가 없나요? 아!
아, 리프트 어퍼 완벽한 콤비네이션.
벽까지 갑니다. 하나, 둘, 셋.
벽에서 도발 퍼펙트.
벽에서 마무리. 나는 벽맵이기 때문에 거리 조절이 힘들어요.
아, 그런데 이런 예상하는 플레이 너무 좋은데요.
볼까요? 거리 조절 잘했습니다.
자, 바운드 들어올리죠. 더블 이후에 도발 앞에 도발 걸렸어요.
도발 조심해야 돼요. 도발 조심해야 돼요. 도발! 도발! 바로 맞았죠?
도발. 이게 바로 무릎의 브라이언입니다. 자, 리프트 어퍼 시범입니다.
한 방, 한 방 가야 돼.
자, 자, 어퍼 끝냅니다.
제서버! 끝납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마무리! 보고, 오러퍼 일부러 한 거죠.
자, 알았어요.
와!
한 단을 피하면서 자연스럽게 돌려버립니다.
이번에는, 마무리! 나릅니다. 나릅니다.
자, 알아요.
아, 알아요. 총을 쏴버립니다.
압니다. 자, 사이드머리까지.
알고 있다는 거죠. 총 맞을 짓이라는 거죠. 저거는. 괜찮습니다.
자, 아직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기회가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발로차, 한 단.
이게 위험하죠. 아!
그런 흐름을 못 타요.
도발!
두 번째 턴퍼.
제서버!
다시 한번 나왔고 더블 어퍼 막혔습니다.
벽에서 어퍼?
자, 사이드 킥.
사이드킥! 이게 웬일입니까?
자, 들어올렸죠. 콤보 바운드 이후에.
도발 조심해야 돼요. 와, 들어올렸어!
아, 심리전 한방 패턴.
이기적이지! 이술! 딱 뜨고! 반대쪽!
한대 마무리 나오죠.
어서?
움직임을 제약시키는.
아, 나왔죠!
자, 플라잉 나오면서 벽으로 밀어붙여 무릎 바운드 이후에 추가타 마무리입니다.
바운드에서 마무리! 마무리 되면 됩니다. 몰라요. 오, 무릎!
자, 원째 무릎 도발 발로차 마무리 지어버립니다.
도발! 알았죠! 발로자! 바운드! 바운드! 하나, 둘, 마무리!
flapping 세 번이면 벽에 기다렸다가 기다렸습니다.
아! 벽 갑니까? 하나, 둘, 셋!
벽까지 가면 벽에 뜨죠.
벽에서! 벽에서! 하나, 두 발 있거든요?
추가타.
두 발 있어요.
자, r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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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ge.
레이지에서, 레이지에서, 레이지.
지금은 레이지.
설마! 설마!
자, 사이드 킥 이후에.
설마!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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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자, 설마 역전. 설마.
하나, 둘, 역전!
밀어붙이 역시나 라이트닝 블로우를 위기타게 하나.
아, 발로 차!
자, 발로차를 뛰어버립니다. 무릎 벽까지 가는 벽에서 제 강점이기 때문에 호맹기와 도발, 평지 도발 뜨나요?
벽에서, 벽에서! 그렇습니다. 두 발! 제더버! 벽 두 발! 벽 없어도 된다 이건가요?
야, 이게 바로 무릎 선수의 트레이드마크거든요.
엘보 알고 어투 어다해 각도 각도 올리고 각도 올리고 마무리.
들어올렸어요. 이거 또 끝나요. 마무리.
아직 몰라요.
10초 체력 피스. 자, 막혔고요. 자, 딜레키 차단 긁어주고.
시간 시간 6 시간 시죠 나이트.
자, 빠지나. 자, 다시 한번.
예, 완벽에 가까이 지금까지는 제더버 두 번째 두 번 나왔죠.
잡았어요. 네, 오늘 진짜 보니까. 자, 도발 대 턴퍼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일어나라.
끝!
무릎 제트퍼 퍼펙트 마무리.
끝! 마무리!
빈틈이 없습니다. 빈틈. 과연 무릎은 한 세트.
아바!
자, 역전, 체력 역전.
수비!
자, 라이트 골라우.
시간! 레드리! 누워있어, 누워있어! 그렇죠, 눕죠!
누워야 돼요. 누워야 돼요.
눕죠! 누워요, 굴러요!
I find myself out of control. I don't know why you've been so cruel. I find myself down in the hole.